네, 안녕하세요. 190TV 제임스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펩트론 라이브, 오늘 제가 신고가 가면 <laughs> 라이브 진행하고 신고가 안 가면 좀 쉬려고 그랬는데 신고가 가는 바람에 또 급하게 이제 방송 준비를 했습니다. 하여튼 너무 펩트론 몰빵 투자자로서 또 190TV 회원님들 다들 이제 물린 사람 하나 없고 다 수익권이라서 또 해피한 또 금요일입니다. 저는 이상하게 펩트론 투자하면서 금요일이 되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약간 약속의 금요일처럼 뭔가 상한가하고 뭔가 금요일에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오늘도 은근히 또 루폰 승인을 또 기대해봤는데 조용한 거 보니까 이번 주는 허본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또 나오면 되는 거니까 여튼 루폰 승인도 이제 5월 안에는 이제 결정이 되는 거니까 여튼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여튼 주가 오르면 된 거지 뭐 <laughs> 그러지 않나요? 그러니까 행복한 마음으로 이제 차분하게 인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여튼 저희가 8만 원 찍을 때가 불과 한 두 달 전인데 3월 달에 하늘이 주신 기회 이렇게 해서 막 찍었는데 드디어 대시세 시작부터 해서 지금 저번 주 라이브인가? 18만 원 이제 시작입니다까지 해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신고가 20만 원 터치 시총 20조 가즈아까지 왔습니다. 썸네일 제목만 봐도 너무 참 역사가 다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같이 이런 위대한 종목에 이렇게 몰빵 투자하면서 수익도 보고 돈도 벌고 또 이렇게 좋은 사람들하고 이제 좋은 회사랑 이렇게 투자해서 너무 좀 25년 너무 저 개인적으로는 영광스러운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계좌 인증부터 좀 하겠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더블이 났습니다. 또 루드 프로젝트. 이게 작년 10월부터 제가 이제 이 펩트론에 이제 야 이거 가야 된다 해서 이제 저희 피디님 10만 원, 저 10만 원씩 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산 게 이제 96,900원에 두 주를 샀는데 그 다음 달에 11월 달에 이제 또 8만 원대가 떨어져서 82,000원에 또 두 주를 사고 12월 달에는 96,000원에 또 두 주 사고 이렇게 쭉쭉쭉 샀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4월 30일 유일하게 이제 불탔습니다. 16만 5천 원. 그런데 20만 원 갖고 원래 두 주에서 세 주씩 산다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한 주밖에 못 사는 그런 상황까지 왔는데 결론은 여튼 지금 해서 저희가 순매입 금액이 150만 원 정도 매입을 했는데 수익이 160만 원 정도, 더블 났죠. 그래서 이제 자산평가가 320만 원 정도 이렇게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이제 다들 이제 주식이나 주식을 안 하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이 시드머니, 종잣돈이 잘 없잖아요. 근데 제가 이 20만 원이라는 금액을 책정한 것도 뭐냐면 그냥 우리가 20만 원 정도 자기 좀 의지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술값 좀 아끼면 되는 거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로 이제 적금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렇게 소액으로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시드머니 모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주식 투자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그래 지금 이제 더블 났는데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루프원 승인 나오고 릴리 기술이 이제 나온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최소 한 3, 400%, 500%까지 안 가지 않겠냐라는 게 제 생각이니까 여튼 확정 수익까지 한번 보시자고요. 그래서 아마 그 기술 이전 계약 나오고 한번 뭐 이제 날라가겠죠. 날라가서 이제 최종 이제 아, 제임스 전마 말대로 진짜 주식에서 1년 투자해갖고 2배, 3배 이래 먹을 수 있는 게 진짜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다음부터는 더 쉽겠죠, 투자가. 예, 여튼 한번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식 투자하면서 이제 경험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채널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위험하다는 한 종목에 몰빵 가라 그러고, 그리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지 마라 그러고, 이제 단타 치지 마라 그러고 계속 그러잖아요. 그리고 엉덩이를 투자하라 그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이제 제가 이제 주식을 하면서 딱 경험해야 될 게 두 가지가 뭐냐. 첫 번째가 내가 투자 원금의 두 배를 벌어봐야 됩니다. 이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우리 300만 원을 투자해가 600만 원 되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저는 그때 뭘 느꼈냐면 돈은 이렇게 버는 거구나 라는 걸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야 적금 다 깨 해서 이제 주식에 이제 투자를 적극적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 채널을 보시면 이제 더블 났잖아요. 그러면 원금의 두 배를 벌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면 저는 참 지금도 그 생각합니다. 아, 주식만큼 이렇게 돈 벌기 좋은 게 없구나. 돈은 이렇게 버는 거구나 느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저 돈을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되면 이제 더 안 넣고 굴릴 거거든요. 굴리면 그 굴린 거를 또 1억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됩니다. 그럼 1억을 만들어 보면 또 느끼는 게 또 달라요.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월급은 이때부터는 이제 생활비입니다. 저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굳이 이제 요때는 이제 1억이 굴리면 내가 한 달에 100만 원씩 저축을 해서 1200만 원 모으는 것보다 주식 투자로 해서 1억 굴려가지고 뭐 2천, 3천만 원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억을 만들어 보면 이제 이때부터는 월급은 생활비, 저축할 필요가 없다. 저축만 안 해도 되게 삶이 편안해집니다. 내가 월급 500 받으면 매달 100만 원씩 저축해야 되는데 이런 고민 없이 그냥 500 받으면 500 다 쓰면 되니까 삶이 좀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렇게 요렇게 첫 번째, 두 번째를 해보면 이제 느낍니다. 주식 투자가 5%, 30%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2배, 5배, 10배를 먹으려고 하는 거구나 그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2배, 5배, 10배를 먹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위대한 종목을 사서 기다리면 2배, 3배, 5배, 10배 먹는다라는 게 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 위대한 종목을 사가지고 단타 치지 마라 라는 게 제 핵심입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항상 투자도 그렇고 모든 일이 그렇다는 거예요. 현상이 있고 본질이 있어요. 근데 현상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뭐 항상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본질이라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이게 도대체 본질이 뭔지. 그래서 제가 펩트론 주식 투자에 있어서 항상 이제 현상과 본질을 많이 얘기하는데 현상이라는 거는 예측할 수도 없고 맞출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뭐 차트, 금리, 관세, 뭐 트럼프, 공매도, 수급, 외국인이 많이 샀니, 그리고 뭐 전쟁 나면 어떡하니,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다 현상입니다. 맞출 수도 없고 맞출 필요도 없는 거. 이런 거는 항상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펩트론을 투자하는 본질이 뭐냐? 우리의 투자하는 본질이 뭐냐면 전 세계 1위 제약사 릴리 주력 제품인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 시 2.5배에서 5배 수익 볼 수 있다. 이게 우리가 펩트론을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펩트론의 본질만 보고 투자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릴리한테 기술 이전이 안 된다. 이런 이슈가 생기면 이제 우리가 투자를 철회해야 되고 이제 보류를 해야겠지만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런 현상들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얼마 전에 뭐 차트 선생도 보고 뭐 얘기 많이 하셨잖아요. 그런 차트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팔아야 된다. 이런 소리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거는 차트 보고는 절대 주식에서 돈 못 법니다. 본질을 봐야 됩니다. 본질. 예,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제 그 알테오젠도 왜 제가 20년도에 투자했을 때는 제가 알테오젠 3조부터 투자했거든요. 그 3조짜리 할 때 그 리가켐 바이오도 한 2조 뭐 비슷비슷했어요. 엘베 바이오도 있었고 그때는 1조 얼마 했는데 결론은 지금 돌이켜보면 시가총액 1위 23조까지 간 게 이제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왜 갔냐? 얘기했다시피 이제 전 세계 1위 앞으로 키트루다랑 연결이 돼서 그렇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파이가, 이 시장 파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1위 의약품이 키트루다인데 24년도에 작년에 어떻게 보면 키트루다 42조 했습니다. 42조. 위고비가 35조, 젭바운드가 25조가 젭바운드하고 마운자로가 합한 겁니다. 그래서 25조 정도 했고요. 그래서 근데 여기 키움 리서치 센터에서 나온 자료인데 28년이 되면 전 세계 1위 의약품이 바뀝니다. 그게 뭐냐면 젭바운드 비만 치료제 80조입니다. 위고비가 이제 2등, 3위가 이제 키트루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제약바이오의 가장 큰 시장이 항암제에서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으로 바뀐다. 그 비만 치료제의 핵심 끝판왕 대장이 뭐냐? 릴리 젭바운드다. 그래서 제가 펩트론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20년도에 알테오젠을 좋아하고 몰빵 간 이유도 얘는 전 세계 1위 약품, 1위 항암제에 이제 연결돼서 기술 수출을 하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그 비만 치료제 시장에 그리고 1등 이제 제약사 릴리랑 연결되고 있다는 게 펩트론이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스마트데포 2.0이라는 거를 주총 때 들었는데 나는 이걸 이해를 잘 못했는데 요거를 한 번 더 이제 짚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울 대표님 주총 때 말씀하신 게 한 예로 들면 한 달에 한 번 맞는 장기지속형 의약품이 환자들이 우리나라에는 한 달에 한 번이기 때문에 환자들이 병원에 가서 의사들이나 간호사들 맞을 텐데 외국은 병원비가 비싸기 때문에 자가투여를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보면 그 이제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 있죠. 루프린 제제가 보면 우리나라는 대세가 월 1회 제형입니다. 근데 해외에는 병원이 비싸다 보니까 이제 자가 이래 치료를 많이 받는데 그래서 3개월 제형 이런 것들이 제일 잘 나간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좀 특이하죠. 왜냐면 병원비가 싸니까. 그리고 병원도 의사들도 이런 추이를 보고 상담을 하면서 이제 좀 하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1개월 제형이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prefilled syringe, 이제 PS, EPFS죠. 있는 거는 vial에 넣고 그걸 다시 빼서 찌르는 형태, 주사 형태인데, Ready to use, RTS라는 건 뭐냐면 그냥 주사기 자체를 prefilled에 있는 걸 그대로 가지고 찌르는 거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vial에 있는 거를 이제 주사기로 이 가루를 뽑아가지고 흔들어서 이제 낳는 게 이제 PFS인데 지금 RTS는 이게 원스톱으로 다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뒤에 가서 내가 이미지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스텝 vial에 넣고 그걸 다시 빼는 스텝이 없이 그 주사기 안에 약물과 주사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있기 때문에 그냥 찌르는 형태, 그걸 Ready to Use RTS 제품이라고 하고, 저것들이 그거를 개발에 성공을 했고 그걸 이제 지금 모든 제품에 적용하려고 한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모든 제품에 적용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2003년도에 대웅제약한테 월 1회 제형, 이제 펩타이드 제제죠. 예, 루피어데포주 이거 이제 루프린 제제 이걸 이제 기술 이전을 했는데 요 루피어데포 왼쪽 걸 보시면 요 분말 가루 미립구가 있습니다. 그거에다가 오른쪽 보면 이런 액체가 있죠. 그거를 빼가지고 이 가루랑 섞어가지고 흔들어가지고 이제 녹는 겁니다. 근데 요게 이제 스마트데포 이제 1.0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창기. 근데 이제 지금 이제 펩트론이 스마트데포 2.0이라는 건 이 용제하고 이 분말 가루랑 이거를 다 액상으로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원스톱으로 오른쪽 요 있죠. 요런 모양으로 이제 만든 게 스마트데포 2.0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뭐 이제 월 1회 제형 만드는 것도 대단한데 이 개선을 한 게 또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마 이제 펩트론이 이제 LG 생활건강하고 이제 아마 이 루프린 제제 이제 경쟁을 할 건데 지금 우리나라 이제 국내 1등이 이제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죠. 이게 연간 300억 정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아마 이 제형이 나온다 하면 엄청 편하죠. 왜냐하면 이 다른 것 같은 경우 요거는 이제 루피어데포주는 뽑아서 뭐 몇 번의 그 이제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흔들어서 바로 꼽으면 되니까 엄청 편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가투여도 가능하고 하니까 되게 편하다. 그래서 아마 이 제품이 나오면 아마 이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 시장을 다 가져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스마트데포 2.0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저희가 펩트론에 어떻게 보면 루프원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린 릴리가 어떻게 보면 이 펩트론의 이제 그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의 상업화 이력이 보고 이제 아마 제가 이런 검증이 끝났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요 뉴스웨이 기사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상용화로 기술력 입증, 빅파마 계약으로 이름 알려. 업계는 스마트 데포가 상용화 이력이 있다는 점에서 일라이릴리에게 높은 점수를 받았다 것이라고 보고 있다. 앞서 펩트론은 2003년도 대웅제약과 해당 기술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을 맺고 루프린 제제, 전립선암 치료제 1개월 제형을 치료제를 개발 및 상용화에 성공했다. 현재는 대웅제약이 팔고 있는 루피어데포 연간 200억 매출되고 있다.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 상업화 이력으로 검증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펩트론이 그 릴리한테 기술 이전 월 1회 제형 이 스마트데포 기술이 진짜 이게 말이 맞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셔라. 이게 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22년도까지 이제 매출 자료가 있더라고요. 보면 22년도에 304억이죠. 루피어데포주. 그리고 2003년도 상반기 139, 지금 월 이제 300억 정도 판매한답니다. 그래서 국내는 월 1회 제형이 대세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 상업화 이력으로 해서 이제 검증이 끝났다. 이게 대웅제약한테 이제 기술 이전 해준 게 이제 펩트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루프원 승인은 언제쯤 나냐? 이게 제가 얘기했다시피 이제 주총 때 최월 대표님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게 우리가 그 공장 실사가 24년 3월 이렇게 돼 있어, 3월 말에 돼 있다고 해서 신청은 언제 했냐라고 물어보니까 이제 그 최월 대표님께서 23년 12월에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테르가제가 보통 보니까 허가 신청 후 1년 5개월 만에 승인이 났더라고. 그러면 23년 12월에 이제 허가 신청을 했으면 1년 5개월 뒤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1년이면 24년 12월이고 그러면 이제 25년 이제 5월 달이면 딱 1년 5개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5월 달에 아마 승인이나 이제 보완이라는 이 둘 중 결정이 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주총 때 이제 최월 대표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튼 이제 5월 달에 이제 그 식약처 일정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러면 왜 이리 이제 뭐 준비는 잘 돼가냐 뭐 여러 가지 물어보니까 뭐 확인할 건 확인하고 다 하고 보완할 거 다 했다. 그래서 아마 그때 미팅 이제 하면 이제 뭐 보완이 될 수도 있고 뭐 허가가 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튼 확인할 거는 이제 그때 또 한 가지 말씀드린 게 이제 식약처가 허가를 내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이제 우리를 도와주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난 식약처에서 왜 이렇게 허가를 안 내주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임상적으로는 문제가 없답니다. 지금 다 약동학 데이터도 나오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스마트데포 2.0 이 제품 자체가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뭐 위탁 생산도 안 되고 이제 펩트론이 직접 다 생산하고 만들어야 되니까 시설이라든지 이런 거 그런 거 이제 묽은 시설이나 여러 가지 이런 생산 관련해서 확인할 게 되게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됐다는데 여튼 그 생산하고 확인할 거는 다 어느 정도 다 해서 지금은 이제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마 테르가제도 이제 제형 변경 플랫폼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승인이 난 것처럼 이제 뭐 똑같이 이제 보면 우리는 이제 기존 이제 루프린 제제 있는 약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롱액팅에서 원리대 제형을 만든 게 때문에 알테오젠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특히 불발 승인이 안 되고 불발되는 그런 상황 없고 동일하게 이제 알테오젠 테르가제처럼 우리도 이제 그 루폰 승인이 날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5월 달이니까 지금 이제 5월 9일 지났죠. 뭐 여튼 뭐 금요일 날 좀 허가가 잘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표가 그래서 이제 저는 이번 주 오늘 좀 많이 기대했는데 안 나와서 다음 주 뭐 16일 정도로 16일이나 뭐 23일, 30일 뭐 이게 그 신청한 주수에 따라서 달리겠죠. 뭐 첫째 주, 뭐 둘째 주에 했었으면 됐고 셋째 주에 했으면 이번 주에 나왔을 되는데 아마 뭐 넷째 주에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여튼 5월 안에 결정이 난다. 승인이냐 보완이냐는 결정이 나니까 그래서 요거는 기다리면 된다. 그리고 이게 아마 루폰 승인이 나는 순간 나는 어떻게 보면 이제 릴리 기술 이전에 대한 이제 성공률을 높이기 때문에 이 척도가 될 거기 때문에 날아갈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이제 자꾸 제가 기술 이전, 기술 이전 얘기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릴리한테 이제 젭바운드한테 이제 기술 이전을 하면 아마 이제 주가가 날아갈 거다. 그래서 기술 이전 나오기 전까지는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사라는 이유가 그 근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올릭스 사례를 보면 25년 2월 7일 날 9천억 정도 규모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장 마감 후 공시했는데 2월 7일 종가가 25,550원에서 18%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 끝나고 나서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왔는데 바로 3일 연속 상한가 갔습니다. 그래서 그 2월 28일 날 58,800원 최고가입니다. 거의 한 3배 정도 올랐습니다. 공시 후 3주 뒤에. 그리고 오늘 날짜 5월 16일 기준 45,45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요 빨갛게 동그라미 친 거 있죠? 여기에서 요 바로 위에까지 이제 완전히 날아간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오면 우리 펩트론도 여기에서 저만큼 3배 정도 상승할 거다라는 게 올릭스 기술 이전 계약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 발표 후 3배 정도 상승했다라는 걸 인지하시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ABA 바이오입니다. ABA 바이오도 4월 5일날 GSK랑 4.1조 규모의 기술 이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4월 4일 종가가 한 34,000원 정도 했는데 4월 5일날 나와서 바로 상한가 한번 가고, 그런데 이제 얘는 좀 생각보다 많이 안 가더라고요. 그런데 보니까 결국은 보면 이제 4월 23일 69,400원, 근데 공시 후 한 3주 정도 됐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고 ABA 바이오도 계약 발표 후 2배 정도 상승했다. 지금 이제 더 추이는 더 봐야겠지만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여튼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오면 올릭스나 ABA 바이오 사례를 보면 3배에서 2배, 2배에서 3배 정도는 그냥 날아간다. 요거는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릴리 기술 이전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최소 이제 2배, 3배 먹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그래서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해서 사면 된다라는 게 제 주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펩트론 시가총액이 지금 이제 이거 안 바꿨네요. 19만 얼마니까 지금 19만 얼마로 하니까 시가총액이 4.6조입니다. 4.6조. 그래서 제가 보수적 관점으로는 10조 정도 본다. 그럼 지금 사도 2배 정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기술이 나오면 저는 2배 이상 갈 거다라는 거고, 희망적인 관점은 나 20조까지 갈 거다. 그게 기대감으로 간 게 이제 20조까지 간 게 실적 없이 알테오젠입니다. 20조 갔고, 그 23년 이제 전기차 이제 패러다임에 딱 마디치니까 에코프로는 30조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24년도 이제 요것도 패러다임이 이제 정맥주사에서 피하지방 주사, 제형 플랫폼 해서 알테오젠도 23조까지 갔고, 그리고 25년도는 비만 치료제 테마입니다. 전기차 테마처럼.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 테마가 잘 이루어지고 있어서 아마 이 비만 치료제 대상이 어떻게 보면 일라이릴리고, 그 일라이릴리에 이제 독점적으로 이제 로열티를 받고 이제 공급하는 회사가 누구? 펩트론입니다. 펩트론이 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 23조, 에코프로 30조도 못 갈 게 없다. 그래서 저는 보수적으로 기대감으로 갈 수 있는 20조가 알테오젠 사를 보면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도 테마를 이루면 20조 가능하다. 근데 지금 테마를 잘 이루고 있죠. 지금 제약바이오에서 제일 핫한 게 비만 치료제밖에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아마 그런 기술이 좀 나오고 하면 20조 가능하다. 이렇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항상 물어보는 게 아직까지 제 멤버십 방에나 이제 저희 물어보시니까 이게 몰빵 안 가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자기가 이제 물려 있거나 그 수익 난 거는 이제 빨리빨리 팔고 넘어오시는데 이제 물려 있는 것들은 이제 손들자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게 입니다. 보유 종목의 모멘텀이나 뭐 내가 보유한 종목들 뭐 4개월 내에 뭐 2배 정도 오를 뭐 모멘텀의 이슈가 있냐라고 물어보고 없다라고 하면 확실한 데 투자하는 게 안 낫겠냐는 게 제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보유한 거 대회 물어보시면 오를 게 없대요. 그러면 없으면 이왕이면 이제 베팅을 하려고 하면 확실한데 하지 않겠냐. 근데 나는 펩트론 같은 경우는 4개월 정도면 최소 2배에서 3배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이제 펩트론에 몰빵한 게 낫지 않겠냐라는 걸 가지고 제가 설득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 얘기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 내가 들고 있는 게 4개월 투자가 한 2배 정도 갈 게 있을까라는 게 보면 이제 별로 뾰족한 게 없으면 저는 확실한데 베팅하기 나지 않냐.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펩트론이 이제 지금 사도 기술 이전 계약 보고 팔아도 2배, 3배 먹을 수 있으니 아주 저렴한 가격이다라는 게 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판단이 서면 야수의 심장으로 과감하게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릴리 기술 이전 발표 전 매수는 하늘이 주신 기회다 생각하고 하루라도 한 주라도 빨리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매수 금지 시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PT404 일라이릴리 기술 이전 발표 나오면 매수는 절대 하지 마시고 이때부터는 매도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기술 이전 전까지는 이제 매수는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기술 이전 발표 나오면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너무나 20년대 알테오젠 주가 템버거 간 거랑 지금 이제 펩트론의 이 주가랑 너무 흐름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알테오젠도 20년도에 전 세계 1위 의약품 키트루다한테 이제 그 기술 이전이 나오기 전이었죠. 주총했을 때 이제 그 주주들이 물어보니까 이제 박순진 대표 걱정하지 마라. 회사가 뭐 별 문제 없으니까 조만간에 좋은 소식 들릴 거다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날아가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9월 3일 날 최고가를 찍혔습니다. 12,000원, 13,000원 하던 게 이제 9월 달에 최고가 12만 5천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6.5조까지 갔고 5개월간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펩트론도 이제 우리 주총 끝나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대시세 시작해서 쭉 제 영상 보시면 나올 건데 여튼 지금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거의 2배 왔죠. 2배 왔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는 4월 달부터 움직였으니까 이제 여기는 5월 달 상승이니까 이제 4월 한 달 올랐고 이제 앞으로도 한 넉 달 정도는 이제 알테오젠을 봤을 때 충분히 이제 상승장을 계속 이어갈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은 6월 24일 날 이제 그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왔거든요. 그냥 좀 비슷하게 펩트론도 한 6월 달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한번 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요때 이제 교훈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알테오젠을 투자를 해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경제적 자유로 은퇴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제 주변에 알테오젠하고 돈 못 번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딱 그겁니다. 단타 치고 이런 애들이 사팔사팔하는 애들이 알테오젠하고 뭐 이제 큰 돈을 못 벌었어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절대 단타 치지 마라 라는 게 제가 말씀드린 핵심입니다. 그리고 요때 제가 놓쳤던 이런 교훈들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어어 하다가 날아갔다.
지금도 어어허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도 뭐 두 배 왔지만 너무 많이 올랐는데요. 차트 보고 투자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도 더 어어 하다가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어어 하지 마시고 우리 멤버십 회원들은 빨리 어어 하기 전에 빨리 매수하셔라. 몰빵 가셔라. 라는 게 제 얘기고, 두 번째로는 100원, 200원 싸게 자꾸 걸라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사시면 됩니다. 변동성 생기면 뭐 하늘이 주신 생기면 사면 됩니다. 그리고 또 떨어지려고 하면 못 삽니다. 그냥 조정 오면 변동성이 있을 때 그냥 저번에도 뭐 18만 원 갔다 15만 원 갔지 않습니까? 뭐 그럴 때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시면 지금 또 19만 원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떨어지려고 하면 못 사니까 그냥 알아서 그냥 빨리빨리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단타 금지. 날아갈 때는 싸게 팔고 비싸게 사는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단타 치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목표가까지 인내한다. 최소 10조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4.6조 왔습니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변동성에 흔들릴 거 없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종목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 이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알테오젠을 20년대 대시세 나고 나서 3년 조정했고 24년 조정 시세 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펩트론 투자는 10조 가면 이별 준비하고 20조에 깔끔하게 헤어지고 하면 됩니다. 또 하반기에는 알테오젠의 멋진 애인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애인한테 또 몸과 마음과 사랑을 바치고 돈까지 바쳐가지고 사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펩트론의 가치와 전망. 여기 너무 많이 해서 뭐 아시겠죠? 예, 뭐 국내 최고의 upside. 지금 사도 2.5배에서 5배 수익 가능하다. 현재 시가총액 4.6조니까 최소 10조에서 20조 가능하다. 빅파마 일라이릴리 선택. 요게 제가 이제 펩트론에 몰빵하는 이유입니다. 일라이릴리라서 전세계 1위 제약사. 그리고 세 번째, 실패 리스크 없다. 신약이 아닌 플랫폼이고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 상업화 성공 이력이 검증 끝났다. 25년 최고의 모멘텀을 가진 회사가 펩트론이다. 그리고 저희 이제 펩트론 멤버십 토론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딩방 아닙니다. 토론방입니다. 네. 이제 카톡방을 제가 만든 이유는 리딩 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이제 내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팔지 말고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10조, 20조까지 가려고 그러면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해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투자하는 회사 잘 알기 위해서 그러면 검증하고 공부한 거 공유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고수님들이 많으시니까 그 경험도 많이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뭐 같이 하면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신나죠, 재밌죠. 떨어지면 같이 의지하고 오르면 서로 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외롭게 투자하지 마시고 같이 이제 투자하셔가 돈도 벌고 좋은 사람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저희 실버는 6,900원, 골드는 12,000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치면 말씀드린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그 분야 1등이 되려면 그 분야 1등을 찾고 그 1등의 노하우를 벤치마킹 해라 라는 게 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찰리 멍거의 세 가지. 첫 번째, 대중을 따라하는 것은 평균을 후퇴하겠다는 말이다 라는 거. 이거 제가 뭐 다른 거 뭐 오른다고 해서 저 절대 안 움직이잖아요. 계속 있고. 두 번째, 장기적으로 뛰어난 투자 성적을 얻으려면 단기적으로 나쁜 성적을 건네야 된다. 제가 작년 11월 8일에 몰빵 가서 6개월 동안 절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배 더블 났는데 앞으로 더 큰 이제 장기적으로 뛰어난 성적을 얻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말이죠. 투자는 몇 군데 훌륭한 회사를 찾아내 그저 엉덩이를 붙이고 눌러 앉아 있는 것이다. 이제 찰리 멍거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찰리 멍거가 한 말이 너무나 좋아합니다. 투자라는 게 뭐 내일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런 훌륭한 회사 찾아내서 그냥 가만히 엉덩이 붙이고 있으면 2배, 3배, 5배 벌 수 있다라는 게 제 얘기입니다. 뭐 길었지만 오늘도 이렇게 뭐 신고가에 오늘 또 기분 좋게 또 방송하게 돼서 기분 좋고요. 여튼 뭐 지금 19만 원만데 뭐 다음 주 정도 되면 뭐 또 20만 원 위에서 또 방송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튼 기술 이전 나오기 전까지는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뭐 한 주라도 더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준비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